아니, 스킬을 그냥 직접 배우면 되지. 아, 정말 쉽지가 않네. 이랑 이랑 달빛이랑. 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이번 프리시즌 혜택 중에 영웅재능 무료 환생이 있죠? 사람들이 영웅재능 환생이 무료일 때 한 번씩 환생하라고 하는데 이유가 궁금하시죠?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웅재능 환생 혜택 정리, 깨알 돈벌이 방법도 포함되어 있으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우선 영웅재능의 가장 큰 장점은 해당 영웅 관련 스킬을 환생하는 것만으로도 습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스킬을 그냥 직접 배우면 되지 굳이 환생까지 하면서 배워야 하나? 싶지만 유료 환생인 영웅재능에서 스킬을 주는 건 이유가 있죠. 지급해주는 스킬의 입수 난이도가 상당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활용도는 좋은 편이기 때문에 무료일 때 영웅재능 환생으로 스킬을 습득하라 이것입니다. 멀린 재능 선택 시 Meteor Strike, Moving Casting, Instant Casting을 바로 습득할 수 있고요. 디바 재능은 노래, 코러스, 앵콜 스킬을, 프로페서 제이는 Elemental Wave, 골든타임, 하이드라 연성 스킬을, 마스터 셰프는 음식 mastery, 재료 찾기, 페스티벌 푸드 스킬을, 마지막으로 트레저 헌터는 탐험 mastery, 유물조사, 위기 탈출 스킬을 기본적으로 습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배울 수도 있는 스킬도 물론 포함이지만 다른 스킬을 사용하여 굉장히 낮은 확률로 얻는 스킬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속편히 영웅 재능을 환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쉽게 딴 사람도 있다지만 위기 탈출 스킬을 얻기 위해 이리아 대륙을 회피를 눌러서 계속 이동했는데도 못 얻었다는 사람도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웅 재능은 여러 개의 재능이 합쳐진 복합 재능이기 때문에 스킬 수련을 할 때 더 많은 재능군의 환생 재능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축복 재능 환생을 하면 힐링, 파티 힐링 등 축복과 관련된 재능 스킬 수련 시에만 보너스를 받지만 멀린 영웅 재능 환생을 하면 마법, 축복, 약품 연구 재능 스킬에 모두 수련 보너스를 받습니다. 다음 혜택으로 초중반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영웅재능 에이피 지원 시스템이 있습니다. 영웅재능으로 환생을 하면 선택한 캐릭터에게 주마다 에이피 오십을 지원해줄 수 있는데요. 단순하게 레벨업, 탐험 레벨업을 하면 주간 지원 에이피가 채워지며 매주 토요일 선택한 캐릭터에게 에이피가 지급됩니다. 이 시스템을 활용하기 위해 계정 내 부캐릭터를 영웅재능 환생을 해서 에이피 지원 캐릭터를 본캐릭터로 설정해두면 매주 소소하게 에이피 수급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주에 지원받는 에이피 총합 자체가 오십이기 때문에 한 주에 한 캐릭터씩 블로니의 성장 지원이나 기타 여러 방법으로 레벨을 올려주셔서 에이피 지원량을 채워주시면 되고, 프리시즌 끝나기 전에는 있는 부캐릭터 싹 다 영웅 환생해서 있는 캐릭터 수만큼 한 주씩 에이피 오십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레벨업이나 탐험 레벨업으로 얻는 에이피 기준이라 사실 부캐들 레벨을 더 올리면 한 번 환생으로도 계속 에이피를 수급할 수 있지만 레벨이 높아질수록 채우기가 힘들어지니 그냥 무료 영웅 재능 환생 가능할 때 편하게 환생하시면서 레벨 초기화하며 쉽게 수급하세요. 그리고 에이피 수급뿐만 아니라 영웅 재능 환생 시 돈 되는 팁도 있습니다. 살짝 귀찮을 순 있지만 트레저 헌터 영웅 재능 환생 시 트레저 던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트레저 던전은 트레저 헌터 재능만 입장할 수 있는 일 인 던전인데요. 이리아에서 유물 찾는 거 마냥 엘로드를 들고 찾을 수 있습니다. 반신화로는 찾을 수 없는데요. 던전을 발견하면 별도의 메시지가 뜨면서 입장할 수 있으며 약간의 기믹 수행을 하는 아주 간단한 던전입니다. 입구에서 태양의 사제를 클릭하면 어쩌고 저쩌고 스크립트가 뜨는데요. 첫 번째 방 힌트입니다. 한 번밖에 볼 수 없으니 이제 설명드릴 정답 메모를 해놓고 가셔도 좋아요. 우선 첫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면 다섯 개의 얼굴 석상이 있습니다. 입구에서 봤던 스크립트 내용과 맞는 얼굴 석상을 순서대로 치시면 되는데요. 스크립트별 정답 석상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정답을 쳐야 넘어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틀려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정답 유무에 따라 받는 탐험 경험치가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탐험 경험치가 굳이 필요 없다면 아무거나 대충 때리고 빨리 여러 번 도는 게 이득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방. 첫 번째 방과 똑같이 생겼지만 이번엔 석상 한 개만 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추가 보상이 결정되는 것 같은데 이 던전에 대해 공식에서 정확히 안내한 건 없지만 유저들이 출시 이후 꾸준히 돌아서 통계내본 결과 그냥 아무거나 쳐도 된다, 결국 랜덤이다 라는 결론으로 도달한 것 같네요. 그래서 그냥 빠르게 보상은 랜덤이다 생각하고 아무거나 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보스방에 진입하는데요. 이 보스방 때문에 완전히 초보도 할 수 있다는 아니지만 블로니 장비가 있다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정도더라고요. 보스를 때리면 주변에 잡몹들도 나오지만 무시하고 보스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보상은 최소 유물상자가 한 개 이상 나오고요. 까서 나오는 고대주화의 경험치가 랜덤입니다. 추가 보상인 고대 태양의 시리즈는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탐험 경험치 아이템! 이거 은근히 쌓이면 탐험 레벨업에 좋습니다. 트레저 헌터 환생했을 때 탐험 레벨도 올리고 돈도 벌 수 있는 장점이 있달까요? 물론 사람이 많이 몰리면 당연히 시세가 낮아질 수밖에 없지만요. 그중 인기 있는 잘 팔리고 비싼 주 돈벌이 품목인 고대 태양무늬 실리엔 결정의 경우 매직크래프트로 고대 마력탄을 제작하는 데 쓰입니다. 이 마력탄을 쓰는 것만으로도 듀얼 건 데미지 삼십이 증가하기 때문에 팔지 않고 직접 만들어 쓰시면 데미지 올리는데도 도움이 된답니다. 만약 제작을 해서 직접 쓰신다면 그랜드마스터 펫 핸들러 효과 활성화 후에 재료 회수되는 것까지 챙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어쨌든 클리어 타임이 상당히 빠르지만 약간의 운빨에 맡겨야 하는 던전이라서 정확히 얼마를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기 힘들지만 소소한 돈벌이로는 엄청난 고스펙이 필요한 것도 아니라서 제법 쏠쏠하게 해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유물이 몰려있는 문양 근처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트레저 헌터 던전을 돌고 나면 나올 때 지급받은 여신의 날개를 써서 나오게 될 텐데 문양 근처에서 하면 이동 위치가 문양으로 찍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까이 빠르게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왜 영웅 재능을 환생해야 하는지 이해가 되셨을까요? 쉽게 스킬도 배울 수 있고 에이피도 얻을 수 있고 탐험 레벨도 올릴 수 있고 돈벌이로도 쓸 수 있고 제법 장점이 많답니다. 프리시즌 혜택 적극 활용하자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